안녕하세요. 차장님 팀장, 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 중에서도 엘피지 중고차만 네, 모아서 설명드립니다. 열일곱 대 준비했고요. 오백만 원대 저렴한 금액대로 네, 그리고 또 엘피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에 가성비 좋은 차량들이니까 영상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매장 방문하시면 네, 당일 출고 가능하시고 차량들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차량 번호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 소개시켜드린 차량 더 뉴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엘피지 차량이고요. 가격 오백만 원, 주행거리 십팔만, 주행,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연식이 이천십사 년이에요. 연식이 상당히 좋고 주행거리도 십팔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요즘에 네, 차량들 굉장히 잘 만들고 특히 엘피지 차량들 네, 굉장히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네, 충분히 잘 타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확인해 보고 있어요. 시트 상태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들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보시면 접이식 미러, 휠 타이어, 그리고 또 후방 센서, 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네, 뒤엔다 여기 한 부위에만 교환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어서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엘피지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오백십만 원, 주행거리가 십육만 킬로미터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삼 년이니까 거의 구 년 정도 됐죠. 네, 연, 연으로 따졌을 때는 네, 주행거리 많이 탄 차량이 아닙니다. 만 오천 킬로미터에서 만 오천 킬로미터 조금 더 넘게 탔다. 네, 정상적인 범주에 들어가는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십육만에 네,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 그리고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버튼 시동에 네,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네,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 엘피아이 차량이고 프리미어 네, 오백이십만 원, 네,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십사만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 년, 그러니까 연 한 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지 않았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 킬로미터에서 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네, 주행거리 상당히 연식 대비 짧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십사만, 그리고 핸들 리모컨, 그리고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 시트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오토 에어컨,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양쪽으로 다 되어 있고, 어, 버튼 시동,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어 있어요. 옵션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랑 전동 시트까지 되어 있어요. 접이식 미러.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볼게요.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 엘피지 차량입니다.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오백이십만 원 주행거리 십팔만 구천 킬로미터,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일 년 네, 연식 대비했을 때 네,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흰색이고 네, 이렇게 엘피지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구만 네, 실주행했고요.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 있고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보이지 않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네, 들어가 있어요. 블랙박스, 그리고 루프는 이렇게 엠보싱으로 다 작업이 천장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네, 전동 시트. 이 차량은 지금 단순 교환 부위 있고요. 그리고 뒤 휀다랑 그리고 리어 패널 이렇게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 굉장히 저렴하고 주행하시는 데는 네, 지장은 없지만 네, 이런 부분들은 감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오백이십만 원, 주행거리 좋아요. 십사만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이천십이 년에 관리하시기 좋은 은색 네, 색상의 케이 파이브 엘피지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실내 모습 볼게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네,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 핸들 리모컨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시트는 일 열, 이 열, 네, 막 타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네, 금액도 저렴하고요. 주행거리도 짧고 스펙도 좋습니다. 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엘피지고, 네, 전동조절 미러, 휠 타이어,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그랜저 차량이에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입니다. 네, 그랜저 에이치지 심지어 그리고 엘피지 차량인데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 오백이십만 원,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연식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천십육 년. 네, 이렇게 연식 좋고 네, 주행거리 쭉쭉 뽑아냈던 차량들, 이런 차량들이 상태가 네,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연식이 상당히 좋아요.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지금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하실 수 있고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그리고 실내 모습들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시트도 상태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휠 타이어, 그리고 오토 미러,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실내 모습들도 네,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휀다 교환 하나, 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케이 파이브 오백이십구만 원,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일 년이에요. 연식 주행거리 네, 양호하고요. 흰색 네, 케이 파이브 엘피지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모습 살펴볼게요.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그리고 시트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교환이랑 판금 이 부위는 있어요. 하지만 뭐 주행하는 데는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네, 괜찮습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이에요. 오백삼십만 원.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이그제큐티브 네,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백삼십만 원, 주행거리 이십칠만 주행했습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일 년 네, 주행거리가 조금 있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금액이 일단 굉장히 저렴하고요. 그리고 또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니까 네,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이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네, 핸들 모습, 그리고 네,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그리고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되어 있어요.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 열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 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옵션이 상당히 좋은 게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다 되어 있고, 전동 커튼, 그리고 주차 보조 장치들, 그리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까지 옵션이 네, 엘피지임에도 굉장히 옵션이 좋습니다. 네, 버튼 시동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네, 휠 타이어, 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네, 그리고 전동 시트도 다 되어 있고 전방 카메라까지 되어 있어요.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그랜저 에이치지 한 대 더 있습니다. 오백삼십만 원, 주행거리 이십이만. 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했을 때 네, 보면은 뭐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네, 정상 범위에 들어가는 차량이고 흰색이고 그랜저 에이치지 엘피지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살펴볼게요. 주행거리 이십이만 킬로미터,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 모습들, 네, 시트 네, 전반적으로 상태 네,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양호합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오토 미러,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엘에프 소나타 차량입니다. 오백삼십구만 원, 주행거리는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이천십오 년 네, 연식 좋고 네, 연식 대비했을 때도 금액도 굉장히 저렴한 네, 엘에프 소나타 차량입니다. 나는 이제 신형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이런 차량들 충분히 오백만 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주행거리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핸들 모습 네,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실내 보시면 시트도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오토미러, 그리고 휠 타이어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와이에프 소나타 차량이 오백사십만 원, 주행거리 십삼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 년. 네, 여기서 딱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네, 주행거리가 많이 짧아졌죠. 가-, 비슷한 금액대인데, 하지만 이 차량은 이제 와이에프 소나타고 아까는 엘에프 소나타고, 나, 나는 주행거리 짧은 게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가실 수 있는 거고요. 나는 신형으로 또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엘에프 소나타로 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가시면 네, 각자 성향에 맞춰서 구매를 하셔야지 만족도가 네, 높아집니다. 네, 실내 모습 볼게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네, 시트 네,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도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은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메모리 시트도 있고 접이식 미러도 되어 있습니다. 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네, 열선 시트 양쪽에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네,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올란도 차량이에요. 이 차량도 박스카 형태고 짐 실기도 좋고 사람 태우기도 좋고 한 차량인데, 네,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엘피지고, 네, 프리미엄 엘티지 프리미엄 엘피지 차량입니다. 오백사십구만 원, 주행거리 십팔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 네, 이 차량 보시면은 한 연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엘피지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주행거리 십팔만 주행했고 핸들도 상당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옵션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일 열, 이 열 상태 깔끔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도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에 네, 휠타이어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케이 파이브 엘피지 차량입니다. 오백사십구만 원, 주행거리 십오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일 년 네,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도 준수하고요. 검정색이고, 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실내 모습 살펴볼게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그리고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네, 시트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휠 타이어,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오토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그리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네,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열선 핸들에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접이식 미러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케이 파이브 오백팔십만 원, 네, 엘피지 프레스티지입니다. 네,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고요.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일 년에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엘피지 차량, 네, 금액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네, 실내 모습 네, 이렇게 확인해보고 있고, 네, 또 보시면 네, 버튼 시동도 들어갑니다. 내비게이션 그리고 오토 에어컨 버튼 시동 들어가고요. 열선 시트 네, 되어 있고, 네, 시트 일 열, 이 열 네, 크게 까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양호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접이식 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엘피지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열선 핸들 옵션까지 되어 있습니다. 옵션 상당히 괜찮고, 이 차량 보시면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만 있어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네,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차량이고요. 엘피지입니다. 오백팔십만 원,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천십일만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삼 년 연식 좋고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 짧고 금액도 오백만 원대로 충분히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엘피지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실내 모습 볼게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미터, 상당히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네, 시-, 실내 모습도 깔끔합니다. 시트도 네, 깨끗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키도 장착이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네, 블랙박스, 엘피지 차량이고요. 시트, 열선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네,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은 더 뉴 아반떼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엘피지 오백팔십만 원, 주행거리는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오 년 연식이 상당히 좋고 주행거리도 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십만 킬로미터대 정도까지는 충분히 괜찮아요. 네, 충분히 이십만 킬로미터 더 탈 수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주행거리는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네, 핸들도 지금 주행거리 네, 대비했을 때 봤을 때 지금 핸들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네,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 엘피지 차량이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시트도 다 되어 있어요. 휠 타이어, 후방 센서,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케이 파이브 엘피지 네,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오백구십구만 원, 주행거리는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 모습 볼게요. 주행거리 십칠만 정도 주행했습니다. 핸들 리모컨, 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도 상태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열선 시트, 네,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네, 접이식 미러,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그 불판일 적용이 되어 있고, 네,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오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네, 그 중에서도 엘피지 차량만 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엘피지 저렴한 금액대로 네, 희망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출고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이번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